거기서 나와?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사랑을 믿었었는데 발등을 찍혔네. 그래 너, 그래 너, 야 너 네가 왜 거기서 나와?
안녕하십니까, 당근. 뭐 어느덧 이제 쌀쌀한 겨울이 됐네요. 이제 뭐 가을이 짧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제가 좀 이제 코디를 한 건, 예, 그, 저, 찜질방 코디처럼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. 예. 좀 시간 방지니까 벗고요. 예. 그 뭐 연일 뭐 화제입니다 지금. 예. 뭐 이번에 그 잼을 그 판매하면서 난리가 났네요. 도대체 뭐 네가 영국 갔다 왔냐? 뭐 영국 잼이 어떻게 왔냐? 인터넷 최저가도 뭐 육천 원, 칠천 원이 넘는데 네가 왜 그걸 어 뭐 개당 그렇게 뭐 칠팔백 원씩 파는 이유가 뭐냐? 당근이니까 가능합니다. 당근! 뭐 연일 그 유튜브에서도 화제. 어? 연일 유튜브에서 화제입니다. 이제 팬층이 아, 천분 되다 보니까 뭐 연일 와서 뭐 기념한다고 이 천 명을 기념한다 해바라기처럼 해맑게 웃고 좋은 일만 생기라고 이렇게 또 구독자분들이 또 연일 와서 응원해 주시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저는 뭐 보답할 길이 다른 거 있습니까? 좋은 상품 저렴하게 드리고 앞으로 이제 추첨도 해가지고 구독자님께 이제 선물도 보내드리고 이제 이런 또 이벤트도 지금 기획 중입니다. 예. 오늘은 그 대시오 뭐 고급 최고급 그, 이, 저 그 샤워 요걸 하나 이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이 안에 필터가 이 검은색으로 뭐 이 저 뭐 녹, 녹물 뭐 이런 게 다 보인답니다. 이게 여기에 그 맞는 건 다 샤워기에 다 맞습니다. 예. 요렇게 예. 캔을 이렇게 예, 뚜껑을 열면은요, 예, 이게 이제 맞고요. 예. 뒤에는 그 프로펠러 형식으로 예, 이렇게 돼 있어 가지고, 예. 그 다음에 이 앞에가 미세해 가지고 강력하게 그 샤워를 해주기 때문에 때 같은 게 잘 그 구석구석에 다 정리가 될 수 있는 이런 예, 대시오 샴푸 필터 다섯 개. 필터 값만 해도 인터넷에서 한 팔천 원 만원 하고 있습니다. 예. 그 다음에 요건 예, 최저가가 만 팔천 원 얼마인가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이것도 예, 소진되는 동안 구독자님에게 만 원씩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어, 박스에 예쁘게 포장이 되어 있고, 필터 어, 요 안에 있는 것까지 같이 합치면 다섯 개 필터가, 요것도 구독자님에게 만 원, 만 원에 예, 방출을 해드리겠습니다. 아무래도 그 녹물을 여기서 걸러내고 불순물을 걸러내면 아무래도 좀, 예, 낫죠. 수돗물을 내가 뭐 나쁘다 좋다 이런 건 평가하기는 뭐하고요. 예. 수돗물에서 나오는 그런 이물질이나 뭐 항간에 뭐 옛날에는 그 인천 뭐 남동구 거기에서는 뭐 지렁이도 나오고 이러는데 이게 다 아주 세밀하게 다 걸러줍니다. 미세하기 때문에 필터가 모든 걸 다 걸러줍니다. 만 원에 구독자님에게 예, 보내드리겠습니다. 천명 이벤트, 아, 무한방출 예, 보내드리겠습니다. 요것은 그 뭐 디퓨저라고도 할 수 있고, 그리고 뭐 향수, 그 다음에 뭐 고기 먹거나 집안에 그 냄새가 좀 안 좋거나 또 화장실에서 약간 좀 불편한 냄새가 나거나 할 때 쓰시라고요. 대용량 향수입니다. 향수라고도 할 수 있고요. 향은 그 세지도 않고 은은합니다. 예, 은은하니 뿌리시면 뭐, 뭐 이게 뭐 남성들이 뿌리면 뭐 여성이 뭐 쫓아온다 뭐 이런 그런 페로몬 뭐 냄새일까 그런데, 저는 더 이상 또 얘기하면 이게 또 복잡하니까 요것도 당분간 천명 이벤트로 오천 원, 오천 원에, 예. 이게 인터넷 삼만 육천 원이 얼마 합니다. 예, 요것도 방출을 하겠습니다. 향이 아, 뭐 쓰러집니다. 쓰러져. 너무너무 좋습니다. 향이. 그리고 이제 겨울이 다 돌아옵니다. 겨울이 돌아왔다기보다는 이제 막 뭐 금방금방 와요, 계절은요. 예. 요건 특수 양모 깔창입니다. 특수 양모 깔창. 예. 요거 예. 예. 천명 이벤트로 예. 다섯 개, 다섯 개 양털 깔창 예. 다섯 개 천명 이벤트 천 원. 그리고 이거 약간 끝부분이 길다 그러면 좀 가위로 이렇게 오려내서 쓰시면 됩니다. 그리고 한 개가 두 개 들어있기 때문에, 예. 그리고 양모는 그 발의 그 잡냄새도 좀 없애주고요. 예. 그리고 신으면 쿠션감이 좋기 때문에 그 아무래도 운동하시거나 뭐 어디 외출하실 때나 집에서도 뭐, 그 뭐 슬리퍼에다가 넣어서 신어도 되고요. 슬리퍼에. 예. 요것도 다섯 개 천 원 보내드리겠습니다.
좌우간 이번에 그 천 명 이벤트로 제가 쓰러지는 날까지 쭉 그냥 이벤트를 하겠습니다. 그리고 어 요거 그 히트온이라고 그 저 일 미터 오십에 오십 센티미터 뭐 소파에 까셔도 되고요. 예, 이건 전기 온열 온열입니다. 예. 그리고 이제 그 샘플이, 예, 제가 잠깐 일어나겠습니다. 영 점 일 톤이 일어나려니까 뭐 정신이 없네. 예, 요런 식으로, 예, 되어 있습니다. 뭐 캠핑이나 이런 데서 사용해도 여기는 그 컨트롤 박스가 있고요. 예, 이렇게 예, 길이가 아, 일 미터 오십에 오십 센티미터입니다. 그리고 또 하단 부분에는 엠보싱이 처리되어 있기 때문에 미끄럼 방지가 되어 있습니다. 요것도, 예, 요거하고, 아, 같이 되어 있는 게 그 시중에 이 아답터만 해도 이 아답터를 꼽아서 이제 이 아답터로 쓰는 것은요, 전기가 전혀 뭐 소모가 안 됩니다. 십구 볼트짜리인데 이 아답터만 해도 어, 구매하시려면 한 삼만 원 돈 합니다. 이게 정품 아답터입니다. 이게 요걸 이렇게 포함을 해서 같이 포함을 해서 그 차박하시는 분은 그 파워뱅크가 있으시면 어, 이걸로 충분히 가능합니다. 예. 요것도 소진되는 동안 천 명 이벤트로 이만 오천 원, 살 수 없는 가격. 예, 국산입니다. 한국 중국에서 만든 제품이 아닙니다. 예. 검색해 보시면 이것도 그 칠, 팔만 원 이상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지금 뭐 이건 뭐 정확하게 아직은 뭐, 뭐 케이신증도 다 돼 있고, 어, 그리고 이것은 그 이 자체가 색깔 자체가 약간 좀 그 캠핑 분위기 나는 겁니다. 저도 지금 그 쇼핑몰에서 제가 지금 그 사만 원씩 팔고 있는데 절찬히 판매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것도 매트인데 뭐 소파에 깔아 놓으시면 한 달 쓰는 전기료가 아마 한 뭐 이, 삼천 원도 안 들어갈 겁니다. 예. 그리고 어 레드 가방, 요것도 이제 그 많이 팔았던 건데요. 뭐 마크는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이렇게 뭐 뭐라고 제가 설명은 예, 안 드리고요. 예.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개봉을 하시면 예, 이 안에 그 약간 그 크로스에도 상관이 없고 뭐 편하게 그냥 집에서도 쓰시고 캠핑 갈 때도 쓰시고 시장 갈 때도 쓰시고, 예. 요런 식으로 수납 공간이 또, 예, 있고요. 또 양쪽에 갈라져 있습니다. 예. 두 칸으로 나눠져 있고요. 속에 또 귀중품이나 화장품을 넣으라고 또, 예, 이렇게 자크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요것도 소진되는 동안 이것도 이제 팔천 원, 팔천 원 보내드리겠습니다. 가방입니다. 이 대용량 가방이고, 뭐 어떤 여성분은 뭐 저번에 한번 뭐 팔았더니 뭐 컴퓨터, 그다음에 뭐 이 노트북, 뭐 그다음에 뭐 패드 이런 걸 넣-, 넣고 자기의 소지품을 넣어도 충분하다. 이 공간이 약 한 뭐 십 리터 이상 되니까, 예, 요것도 어, 소진되는 동안 팔천 원 보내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그 제가 이제 뭐 원래 건강식품하고 뭐 이런 걸 뭐 팔 수 있는 뭐 이런 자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, 예, 김옥원 그 저 원장 선생님, 이분이 뭐 한의학 박사로 제가 알고 있는데, 그 괜히 뭐 또 잘못 얘기했다가 또 박사가 아니면 또 뭐하고, 예, 천마 홍록보라고, 예, 건강을 좀 챙기시라고, 그 이걸 드시면 이제 혈액순환이나 뭐 그 다음에 또 뭐 그 저 간에도 좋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기력 회복에 좋은 그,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 녹용, 뭐 천마, 뭐, 뭐 홍삼, 뭐 이런 게 여러 가지가 이제 국내산으로만 다 돼 있는 거고요. 칠십 밀리리터면 어, 파우치가 큰 겁니다. 예, 큰 거고, 요걸 한두 포가 아니고 삼십 포, 어, 삼십 포 정도면 한 달 정도 드시면, 예, 뭐 충분하게 드시면 이렇게 개별 포장이 다 돼 있고요. 파우치로. 요것도, 예, 천 명 이벤트로, 예, 구독자님에게, 아, 그동안 꾸준히 이만 삼천 원. 인터넷에는 이게 지금 모르겠어요. 그 홈쇼핑에서도 뭐 네 박스에 뭐 이십만 원에 풀렸다는 얘기도 있고 하는데, 저는 아, 구천구백 원. 그냥 일례로 만 원이라고 <laughs> 생각하세요. 이게. 그래서 이게 천자가 들어가는 걸 저는 이제 천명 기념이니까. 이것도 예. 김옥원 원장님의 그 천마 홍록보, 이것도 구천구백 원. 그냥 백 원짜리 내가 거슬리기 뭐하면 만 원을 받겠습니다. 그리고 그 요즘에 지금 그 이, 이게 지금 그 우주복이라고도 하고 이 스키복이라고 하는데, 예, 전부 다, 다 이제 그 저 다 드라이 클리닝은 다 돼 있고요. 이걸 지금 뭐 어마어마하게 사러 오십니다 지금. 예, 요거 제가 이제 그 천 명 이벤트로 이제 구천 원 얘기를 했더니, 예, 뭐 여섯 개 다섯 개 사가신 분도 계시고, 예, 이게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신형은 어, 뒤에 그 부분에 그 자기의 그 일을 볼 수 있게, 그 흔한 얘기로 이제 해우소, 예, 근심을 털어놓을 때 쓰는 그런 그 뒤에 하단 부분에 자크가 형성이 되고, 자크가 이 앞에 부분까지 열어지니까 충분히 그 개방감이 있어서 뒤에 그 예쁜 그런 부분을 이렇게 내기가 편합니다. 왜? 요만큼 열린 거하고 요렇게 다 열린 거하고는 천지 차이 납니다. 예. 요것도 large, X-large, 투 엑스라지 해서 예. 그리고 이게 그 솜이 사가신 분이 직접 말씀을 하셨는데 특수솜이라 가볍고 자기가 이걸 많이 입어봤답니다. 근데 작년에도 제가 한 천여 벌 가까이를 팔았는데 작년에는 그 뒷일 보는 게 없어가지고 옷을 벗고 이렇게 뭐 자기의 힘든 것을 이렇게 풀어냈는데 지금은 편하답니다. 그리고 앞부분에 전면 부분에 그 자크도 아주 중요한 부위까지 쭉 내려가기 때문에 편합니다. 구천구백 원, 구천 원 네, 보내드리겠습니다. 그 대신 어, 좀 불편하시면 한 단계 업을 해서 입으시는 게 더 편할 것 같습니다. 왜? 받아봤더니 작다 이러면 이게 이제 그 사이즈는 여기에 나와 있는 거기 때문에 에, 그 약간 그 구독자님에 따라서 그 틀릴 수가 있으니까요. 예. 그리고 대부분 뭐 오시는 분들은 직접 입어보시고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굉장히 뭐 많이 지금 구매하십니다. 낚시하시는 분이 어저께도 오셔가지고 뭐 두 개, 세 개씩 사가시고, 그 다음에 또 시골에서 이제 농사 일하시는 분이 택배로 제가 이제 보내드리고 했는데 어떤 분은 뭐 한 십오 일, 이십 일 입고 버린답니다. 그래서 왜 그러냐고 그랬더니 어, 버려서 이제 고물상에 갖다 줬더니 뭐 이 가격을 주더라 뭐 이런 얘기도 하고 그러는데, 뭐 빨아서 입기 뭐 하시면 그냥 뭐 저를 또 저한테 보내주셔도 되고 제가 또 세탁해서 또 입으면 되니까요. 뭐 이거 뭐 지금 뭐 난리 났네요, 잼. 뭐 영국에서 왔다고. 뭐 어제도 이거 뭐 직접 구매하러 오신 분도 계시고 뭐 좀 더 많은 양을 받을 수 있냐 그러는데, 저는 물건을 뭐 한정 수량입니다. 왜? 뭐 이번에도 이게 지금 저한테 이제 뭐 이렇게 가져온 게 한 만 개 정도 되는데 소진되면 이제 없습니다. 왜? 꾸준히 제가 막 뭐 어떤 분은 뭐 공급 좀 해달라 그러는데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. 일례로 그 어간장 같은 경우에도 뭐 구천 원씩 판매했을 때 그 후에 이제 물량을 다시 또 조금 어떻게 어렵게 갖고 왔는데 지금도 한, 한 백여 통은 남았는데 한 이천 통 이상을 팔면서도 가격이 계속 이렇게 좀 이렇게 막 오르고 이럽니다. 그러면 제가 굉장히 좀, 어, 구독자님에게 좀 저렴하게 못 드릴 때는 저는 가져오질 않습니다. 잼 같은 경우에는 예, 영국에서 만든 거고 달지 않기 때문에 그 저당이라고 하죠. 예. 뭐 이렇게 빵에다 발라 드시기도 하고, 그다음에 요리할 때 쓰시기도 하고, 어, 저 같은 경우에는 원래 그 잼을 음, 간단하게 이렇게 뭐 음식에다 넣어서 드시면 이게 조미료 역할도 합니다. 그래서 이것도 구독자님에게 여섯 개 한 박스 예, 오천 원에 드리고 있는데 지금 뭐 장안의 화제입니다. 지금 너 그렇게 팔다 어떻게 하려고 그래? 너 그러다가 너 망하는 거 아니야. 뭐 망하는 건 제가 망하니까요. 예, 뭐 상관이 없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제 항상 또 주특기가 이제 공구니까 예, 단미 이 종 세트 뭐요? 예, 언박싱을 하겠습니다.
요즘에 물건들이 정말 안 들어옵니다. 뭐 한간에는 뭐, 어? 뭐 저밖에 없는 물건을 사러도 많이 오시는데, 저는 이제 물건을 팔 때 양을 좀 많이 잡다 보니까, 아니, 잡는다는 표현은 양을 많이 구매하다 보니까 가격을 많이 좀 내려놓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건데, 에, 지금은 물량이 없으면 팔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에, 저는 항상 그 구독자님에게도 항상 그 말씀드리고, 저한테 이제 도매로 가져가시는 분한테도 이번이 마지막인 것 같습니다 하고 내가 드리는데, 더 비싸게는 이제 받을 수가 있습니다. 물건을 구입할 수가 있는데, 에, 그렇지 못할 때는 어쩔 수 없이 그 제가 그냥 물건을 받질 않아요. 요건 이제 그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이름이 있죠. 예, 단미 그 콤보 세트 이 종, 예, 배터리가 그 대용량 하나 있고요. 예, 배터리 두 개, 본체 두 개, 임팩하고 그라인더. 소리가 굉장히 부드럽습니다. 단미 제품이 제가 가장 많이 팔고 있는 제품이죠. 단미 제품은. 그리고 요것도 이제 그 임팩, 요거 이제 뭐 흔한 얘기로 그 렌치 임팩, 복스 임팩이라고 그래가지고 힘이 어마어마합니다. 단 조절 가능하고요. 예. 요렇게 해서 요것도 천 명 이벤트로 당분간만 소진되는 동안 십오만 원씩 네, 구독자님에게 드리겠습니다. 연일 화제입니다. 제가 이제 그 어느 정도 이제 그 구독자님이 이제 저를 밀어주시고 하니까 뭐 연일 화제입니다. 도대체 어떻게 그렇게 저렴하게 상품을 줄 수 있느냐? 저는 뭐 자신 있습니다. 앞으로도 계속 구독자님에게 좋은 상품 더 저렴하게 보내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당근티비 박동선이었습니다. 당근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, 구독자님.